방에서 잠깐 지체한 사이에 돌발 상황이 생겼을 줄이야. 음, 마치 세븐스가 알려줬어. 다른 선주라면 그나마 괜찮겠지만 난 나부에는 못 가. 난 나부의 진입이 금지됐어. 나부의 어떤 곳이든 발을 들일 수 없다고 선포됐거든. 너희가 갈 거라면 난 동행할 수 없어. 내 기억에 선주는 무척 웅장하고 아름다운 곳이었어. 행운을 빌게. 난 나부의 진입이 금지됐어. 나부의 어떤 곳이든 발을 들일 수 없지. 메인 열차칸으로 들어가자.
단항, 괜찮아? 마치 세븐스가 대충 얘기해줬지?
괜찮아요. 상황도 다 이해했어요.
음, 그럼 이번 특별 사안의 진행 방향을 투표로 결정하자. 스텔라론 헌터는 스텔라론이 선주 나부에서 폭발했고 현재 열차와 무척 가깝다고 했어. 우리가 나부에 가면 무고한 생명을 여럿 구할 수 있을 거야. 물론 우리가 스텔라론 헌터에게 속아서 이용당하는 걸 수도 있어. 웰트와 난 스텔라론 헌터가 진실을 털어놓은 건 아니라고 생각해. 하지만 그녀의 정보를 무시할 수도 없는 노릇이지. 그러니까 선주로 향할지 말지는 투표로 결정하자. 손을 내밀면 동의, 내밀지 않으면 반대야. 셋, 둘, 하나. 사 대 일이네? 그럼 다수결로 열차팀은 선주에 가게 됐어.
침착하고 생각 좀 해봤더니 그 말이 사실이라면 우리가 선주에 안 갔을 때 피해를 입는 건 무고한 사람들이더라고. <laughs> 지금은 심술을 부릴 때가 아닌 것 같아. <laughs>
자자, 마치 세븐스가 이러는 건 우리 다 익숙하잖아.
어쩌지 단항? 넌 여기 남을래?
이번에는 가지 않을게요.
그럼 이번 개척 여정은 웰트, 너에게 맡길게. 단단히 벼르고 있던데 신입이랑 마치 세븐스 좀 잘 보살펴줘.
걱정 마.
목표는 선주! 출발!
곧 워프가 시작됩니다. 오, 사, 삼, 이, 일.
와, 이곳이 선주구나. 야릴로 식스보다 더 큰 것 같아.
선주 사람들에겐 이 배가 그들의 행성이야. 대지는 문명의 생존과 발전에 없어서는 안 되는 요람이지. 하지만 과거에서 벗어나 우주선을 조종하며 허공을 누비는 문명도 있어. 선주 연맹이 바로 그런 문명인 거고. 몇 번밖에 못 봤지만 여전히 웅장하고 아름답군.
대체 무슨 상황이길래 그래? 아이, 그, 도 쓸쓸한 표정은 뭐야?
여기는 은하열차. 반복한다. 여기는 은하열차. 현재 선주의 공중 영역에 도착해 지면, 아니, 갑판에 착륙 허가를 요청한다.
나부, 공, 두, 별, 에 오신 것을 합니다. 연결을 기다, 연결을 주십시오. 연결해 주십시오.
왜 집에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이야?
무슨 일이야?
신호가 반복되고 있긴 한데 정박을 안내하려는 낌새는 없네.
스텔라론 헌터가 우릴 속인 게 아닐지도 몰라요. 선주에 정말 사고가 일어났을지도. 비행선이 아무도 없는 우주 정거장에 도착한다. 대부분의 공포영화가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
연결을 주십시오. 연결을 기다리십시오. 연결 주십시오.
아직도 자동응답 신호인 건가?
어, 아직도 반복되고 있어. 아, 됐다.
오케이입니다. 선주연맹 나부를 대표해 먼 곳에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오니 안내에 따라 질서 있게 정박해 주세요.
어라? 직원이 온 건가?
신호가 끊겼어. 다른 말은 안 하네?
우린 가봐야겠어. 히메코, 열차에서도 조심해.
괜찮아. 여긴 단항도 있잖아. 게으름 피우는 건 아니야. 열차에 처리해야 할 일들이 많아서 좀 바빠. 가기 전에 준비 단단히 하는 거 잊지 마.
이번 선주 여정은 꼭 조심해야 해. 선주에 대한 정보를 좀 정리해뒀어. 도움이 되길 바래.